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구글 인증 교육자 도전 레벨 이에 해당되는 내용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어, 모든 문제들을 잘 해결하실 수 있었다면 오늘까지 마무리를 하시고 레벨 이 시험에 꼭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 세 문제가 남아 있었는데요. 이 세 문제를 해결하면서 레벨 이에 대한 시나리오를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삼 페이지의 시나리오 칠 번입니다. 김충북 선생님은 삼 년간 모은 학생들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의 성적 자료가 너무 많아서 누가 보충학습이 더 필요한지 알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일단 이곳을 클릭해서 학생들의 성적을 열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실제 문제에서는 구글 드라이브 안에 있는 어떤 파일을 열어서 학생들의 성적을 보라고 되어 있겠죠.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을 하면 연습 성적표에 대해서 이렇게 사본 만들기가 뜰 거예요. 선생님들도 한번 꼭 실시해서 해보세요. 그리고, 어, average 함수와 if 함수를 하, 사용해서 학생들의 평균과 평어를 구하라고 되어 있죠. 삼 년, 삼 년간의 평균이 구십 점보다 크면 가, 팔십 점보다 크면 나, 칠십 점보다 크면 다로 정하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 폴더를 열어보시면 평균과 평어 값이 이제 다 입력이 되어 있어요. 실제 시험에서도 함수 값이 입력이 되어 있고, 어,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되는 경우가 많고, 이제 평균을 구하는 그 기초적인 함수의 범위에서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average를 사용을 하라고 했잖아요. average 함수를 어떻게 사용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평균값에 이렇게 구하는 것을 나와 있죠. 그래서 평어를 구하는 방법은 if에 대해서 ifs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이러한 평균이 구십 점보다 크면 가, 이렇게 나오고 조건 첫 번째, 그리고 조건 두 번째에서 팔십 점이 넘으면 나, 칠십 점이 넘으면 다, 이렇게 이미 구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과 동일하게 이제 드래그를 해주시면 옆에 이제 항목 설정되는 이제 그, 어, 시트의 범위, 범위가 달라져서 이렇게 전체가 나오고요. 평어도 이렇게 쭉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평어에 대한 문제들도 다 나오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성적이나 수행평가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실 것 같아요. 좀 잘 모르겠으면 이거 그냥 전체 다 복사하셔서 설정 값만 바꿔주시고, 어, 여기 설정을 해서 가나 다가 나오지 않고 뭐 우수, 미흡, 보통 뭐 이렇게 나오게 그냥 여기 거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보면서 따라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서-, 다 정했어요. 그죠? 다 정해져 있고 학생들의 성적이 들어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라고 되어 있어요. 피벗 테이블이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 피벗 테이블 하는 방법도 문제에 다 나와 있으니까 해볼게요. 피벗 테이블은 여기서 그냥 삽입해서 피벗 테이블을, 어, 데이터에서 피벗 테이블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피벗 테이블의 데이터 범위는, 어, 전체를 할까요? 범위는 나와 있지 않나요? 네, 범위는 나와 있지 않고 성적이 들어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전체를 다 해볼게요. 범위를 만들었고 새 시트로 만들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될 수 있는 피벗 테이블이 나오는데요. 여기 뭐 행, 열, 값, 필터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행, 학생의 이름, 추가 버튼을 눌러서 학생의 이름 클릭하시면 되고요. 열, 없음, 열, 없음 그냥 두시면 되겠죠? 값에는 뭐가 나와요? 삼 년 각각의 연말 평균 및 최종 평균. 값에는 평균, 평균 하시면 되겠죠? 평균 하시고 최종 평균. 필터에는 평어로 피벗 테이블을 필터링하고 가 등급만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필터에는 평어로 하시고 평어 안에서 모든 항목이 아니라 나와 다를 지운 가만 남겨놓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어? 나왔어요. 구구글, 박구글, 윤구글 씨에 대한 평균이 이렇게 가에 해당되는 학생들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피벗 테이블이에요. 어, 말은 되게 거창하고 문제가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고 실제 문제에서도 나와 있는 대로 쭉 그냥 하나 넣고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다음 문제 끝이에요. 응, 끝난 거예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시나리오 팔 번입니다. 김충복 선생님은 수행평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수행평가의 객관성을 위해 고민하던 중에 전학년 동일한 시간에 수행평가를 실시하려면 구글 설문지를 활용한 퀴즈를 작성하면 좋다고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구글 설문지를 만들어 볼게요. 자, 실습 폴더에서 새로 만들기 구글 설문지를 빈 양식으로 해주시고요. 하나를 떼서 옆에다 놓고 할게요. 옆에다 이렇게 놔주시고 옆에다가 네, 왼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팔 번 제목 없는 설문지에서 설문의 제목, 제목을 뭐라고 바꾸라고요? 네, 제목을 일 단원 영어 수행평가 바꾸겠습니다. 밑에도 아래에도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설문의 형식을 퀴즈로 바꾸고 질문을 일 점으로 설정하래요. 퀴즈로 바꾸는 것은 설정에서 퀴즈 일반 프레젠테이션 퀴즈가 있는데 퀴즈 버튼을 눌러서 퀴즈로 만들기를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때 제출 후 바로 공개할 건지 직접 공개할 건지 뭐 이런 거 볼 수 있는 항목을 하라고 했는데 여긴 아무것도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문의 형식을 퀴즈로 바꾸고 각 질문을 일 점으로 설정하라고 했는데 객관식 문제 및 주관식을 섞어서 세 문제를 출제를 하래요. 세 문제를 설정을 하라고 했는데 지금은 문제가 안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문제에 대한 예시도 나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 영어 일, 이렇게 하고 이, 영어 이. 네, 그냥 아무거나 해보겠습니다. 삼, 영어 삼. 그리고 객관식 문제와 주관식 문제를 섞어서 세 문제를 하라고 했죠. 이렇게 객관식 질문에서 일, 이, 삼, 사. 여기서는 주관식, 단답형, 여기서는 장문형 이렇게 했고요. 각 질문을 일 점으로 설정하래요. 일 점으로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문제를 클릭하신 다음에 답안 옆에 지금 영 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답안을 누르시고 여기 점수에 일 하시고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답안에서 정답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어떤 문제가 정답인지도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영어에서도 답안에서 점수를 일 점 부여, 삼 번도 답안에서 점수를 일 점으로 부여하고 완료를 해주세요. 됐죠. 각 질문을 일 점으로 설정했고 객관식 문-, 문제 및 주관식 문제를 섞어서 세 문제를 출제했고요. 수행평가 문제에 충청북도 경-, 교육정보원 도메인 사람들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아까는 해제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 이 하위 조직의 사용자로 제한 체크되어 있고 학생들이 한 번만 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일 회로 제한 클릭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지를 학생들에게 보내세요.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받는 사람에게다가 받는 사람의 학생들의 메일을 적어주시고 이메일에 설문지를 첨부한 다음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 지금은 너무 간단하게 퀴즈를 만들었는데 여기서도 뭐 답변에 대한 의견을 추가해서 잘못된 답변을 클릭했을 경우, 클릭했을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이러한 의견을 줄 수가 있거나 정답을 클릭했을 때는 오, 너 정말 멋져. 최고야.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은 유튜브의 영상을 만약에 틀린 정답을 했을 때 유튜브의 영상을 눌러서, 어, 그 문제에 대한 해당되는 그러한, 어, 선생님이 가진 제공한 그런, 어, 영상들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나리오 팔 번 문제, 어, 설문을 퀴즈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해봤고요. 대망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게요. 김충북 선생님은 대학원 재학 중입니다. 구글 스콜라를 활용해서 논문을 작성하려고 하는데요. 구글 스콜라에서 이천십오 년 이후에 이런 논문을 검색하고 메일을 통해서 검색 링크와 검색된 논문 중 첫 번째 논문을 에이피에이 형식으로 인용하여 지도 교수님과 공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구글 스콜라를 검색해 볼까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서 네, 구글 스콜라, 스칼라 이렇게 되어 있죠. 학술 검색에 들어가시고 여기 안에서 이제 이 부분을 검색하라고 했죠. 이 부분을 복사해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짠! 하시면 여기 기간이 날짜가 되어 있죠. 아까 보시면 십오 년 이후라고 되어 있잖아요. 기간 설정에서 이후 검색하면 이렇게 나왔어요. 나와 있는 부분에서 검색에 대한 링크라고 했죠. 이 검색 링크를 그냥 복사해서 뭐 메일로 하라고 했죠. 메일 하나 띄워놓고 시작할까요? 메일을 띄우고 네, 메일 작성 페이지가 나왔죠. 여기서 이 메일 주소에 대해서 하나 뜨고요. 그리고 검색된 논문 중 첫 번째 논문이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논문, 첫 번째 논문을 뭐라고 되어 있어요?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인용. 네. 인용 형식으로 에이피에이 되어 있죠. 인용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에이피에이 이렇게 나와요. 저도 이거 잘 몰랐는데 어떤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어떻게 하랬어요? 인용해서 지도 교수님께 공유하래요. 그래서 여기서 복사하면 됩니다. 됐죠? 음, 된 거예요. 이렇게. 어려, 어려, 어렵죠? 어려운데 이걸 찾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인용해서 인용 버튼 이제 따옴표 두 개 있는 거 클릭해서 여기 에이피에이 여기 있는 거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여기다 적는 거. 이게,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문제를 못 푸는데 알면은 쉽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당연히 공유해야겠죠? 지도 교수님. 네, 교수님께 메일을 너무 많이 보내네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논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논문 검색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고 보내기 버튼을 통해서 보내줍니다. 어땠나요? 네, 이게 에이피에이 형식 이거 저 틀렸어요. 저 실제로 문제 풀 때 이거 못 찾아가지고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알려주셨는데 이제 공유까지 모두 다 마쳤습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레벨 이에 대한 시나리오 열다섯 페이지에 걸쳐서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제 주변에 레벨 일과 이를 모두 다 취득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레벨 일이 훨씬 더 힘들었다. 레벨 일은 진짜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몰라서 하기가 어려웠다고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레벨 이는 어, 시나리오 문제는 어, 굉장히 쉬웠지만 객관식 문제가 조금 난해하거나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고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참고하셔서 레벨 일, 이 그리고 트레이너까지 모두 다 따셔서 구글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오 차시에 걸쳐서 선생님들과 어, 구글 인증 교육자 도전하기에서 레벨 이에 해당되는 시나리오를 풀어봤는데요. 선생님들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